가끔은 손흥민 선수를 지지하는 저조차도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질 때가 있습니다. 잠깐, 나는 지금 손흥민이라는 선수를 응원하는 걸까? 아니면 토트넘이라는 팀을 응원하는 걸까? 하고 말이죠. 그렇습니다. 제가 토트넘, 소위 말하는 이 닭집의 애정을 갖는 이유는 오직 하나뿐입니다. 바로 손흥민 선수 때문이죠. 대한민국 축구 역사상 최고의 공격수로 발돋움할 잠재력을 보여주었던 손흥민 선수가 2015년 토트넘에 합류했고, 팀이 상위권 경쟁을 펼치면서 그의 가치는 전성기에 무려 8천만 파운드까지 치솟았습니다. 그는 모두의 기대에 화답하며 전 세계를 놀라게 한 푸스카스상을 수상했고, 한 경기에서 4골을 몰아치기도 했으며 시즌마다 해트트릭을 기록하는 괴력을 보여줬습니다. 팀의 절대적인 영웅으로 활약하며 팀을 챔피언스리그 결승이라는 꿈의 무대로 이끌었고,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에 올랐으며 이제는 토트넘에 40여 년 만에 유럽 대항전 트로피를 안겨줄 주장 완장까지 찼습니다. 이런 선수이다 보니 저절로 영감이 샘솟아 그를 위한 노래를 만들기도 했던 겁니다. 하지만 지금의 상황을 보십시오. 손흥민 선수의 미래 행보가 안개 속에 빠진 현 시점에서 토트넘 관련 소식들이 쏟아져 나오는데, 과연 이런 소식들이 무슨 가치가 있는가 하는 회의감이 들기도 합니다. 솔직히 말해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에 계속 머물러야 할 이유 자체가 희미해진 것 같아 마음이 복잡합니다. 이것이 제 솔직한 심경입니다. 손흥민 선수는 다른 정상급 선수들도 쉽게 이루지 못한 업적들을 이뤄냈습니다. 이제는 더 큰 무대로 떠날 명분도 충분해졌는데 어째서 언론에서는 온통 손흥민 선수의 사우디 리그 이적 가능성만을 앞다투어 보도하고 있는지 답답할 따름입니다. 심지어 공신력 있는 BBC마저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을 떠나는 것을 권유하는 듯한 뉘앙스의 기사를 내보냈고, 현재도 알 아흘리에 이어 알힐랄 같은 클럽들이 그에게 관심을 표명하고 있다는 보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토트넘의 전 스카우트였던 브라이언 킹은 토트넘은 손흥민을 향한 1억 파운드 제안이 온다면 주저없이 수락할 것이라며 이적설에 불을 지폈고, 토트넘 홋스퍼 뉴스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다음 차례는 손흥민이 될 수 있다. 최근 그의 이적설은 끊이지 않고 있으며 이 한국인 슈퍼스타는 사우디로 향할 수 있다. 토트넘은 주장을 내어주는 대가로 막대한 이적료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다. 고 전하기도 했습니다. 손흥민 선수에게 약속된 연봉만 2,400억 원에 달한다고 하니 어휴, 저도 모르게 마른 침을 삼키게 되네요. 손흥민 선수를 지지하는 팬의 관점에서 보자면 그의 사우디 이적은 개인적으로 엄청난 부를 축적할 기회이기에 그 결정을 존중해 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솔직하게 말해 그것이 대한민국 축구나 팬들을 위한 결정이라고 보기는 어려울 겁니다. 이런 비유를 들 수 있겠습니다. 코리안 특급 박찬호 선수가 만약 대만 프로야구에서 뛰었다면 지금과 같은 국민적 감동과 지지를 받을 수 있었을까요?
또 다른 예로 현재 배드민턴계의 역사를 새로 쓰고 있는 안세영 선수가 종목을 바꿔 테니스로 윔블던 정상에 올랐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관심의 차원이 완전히 달라졌을 겁니다. 아마 대한민국은 테니스 광풍에 휩싸였을 테죠. 개인적인 소망이 있다면 손흥민 선수가 선수로서의 황혼기에 접어들어 스스로 기량의 정점을 지났다고 판단될 때 바로 그때 새로운 도전을 위해 사우디로 향했으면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 자신도 불과 1년 전에 공식 인터뷰에서 비슷한 뉘앙스로 자신의 소신을 밝힌 바 있습니다. 더불어 이번 아시아 최종 예선 마지막 경기 후 인터뷰에서도 오직 자신뿐만 아니라 팬들을 위한 최선의 선택을 하려는 그의 진심이 깊이 느껴졌습니다. 믹스트존에서 한 기자가 다음 시즌에도 토트넘 유니폼을 입는 모습을 볼 수 있는가? 라고 질문하자 그는 계약 기간이 1년 남아있기에 상황을 지켜보는 것이 옳다고 생각한다 고 답했습니다. 기자들, 팬들, 그리고 손흥민 선수 자신마저도 미래가 궁금하다고 했죠. 구단이 어떤 태도를 보일지, 새로 올 감독이 어떤 계획을 가질지 선수 본인도 예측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가 지지했던 감독이 경질된 것 역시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물론 이건 전부 제 개인적인 느낌일 뿐입니다. 과거 손흥민 선수가 레버쿠젠을 떠나 토트넘으로 이적할 때도 그 과정은 극비리에 진행되었습니다. 그의 말처럼 우리는 그저 인내심을 갖고 지켜봐야 할지도 모릅니다. 당시 비하인드 스토리를 보면 손흥민 선수 본인이 먼저 이적 의사를 밝혔기에 성사될 수 있었습니다. 아마 지금은 먼저 떠나고 싶다는 의사를 표명했을 때의 파장을 고려하여 더욱 신중하게 행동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어느 팀이든 환영하지만 사우디만큼은 안 된다는 겁니다. 손흥민 선수는 이제 33세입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는 같은 나이에 레알 마드리드에서 유벤투스로 이적해 그곳에서도 득점왕을 차지했습니다. 그게 끝이 아니었죠. 36세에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로 복귀했습니다. 호날두의 축구 실력을 감히 누가 폄하하겠습니까? 하지만 철저한 자기 관리 측면에서는 손흥민 선수 또한 그에 못지않습니다. 도대체 왜 손흥민이라는 선수가 고작 33세의 나이에 벌써 기량이 쇠퇴하는 선수 취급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까? 축구 역사상 최고의 윙어로 꼽히는 리베리나 로번 같은 선수들도 35세까지 뮌헨에서 활약했고 토마스 뮬러 역시 35세가 되어서야 팀을 떠났습니다. 그의 활용법에 변화를 준다면 손흥민은 의심의 여지 없이 최상위 리그에서 경쟁할 수 있는 선수입니다. 손흥민은 원래부터 골 결정력, 즉 슈팅 대비 득점 효율이 세계 최고 수준인 선수입니다. 득점왕을 차지했던 시즌을 돌이켜보면 그의 슈팅 횟수는 단 80회에 불과했습니다. 공동 득점왕이었던 살라가 140개에 달하는 슈팅을 시도했고 그중 상당수가 페널티킥이었다는 점을 감안하면 실로 놀라운 기록입니다. 무리뉴 감독이 구축한 역습 전략을 콘테 감독이 이어받아 활용하면서 팀의 주 득점원인 케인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손흥민이 득점왕에 올랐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를 순수한 골 사냥꾼으로 기용하고 그 자신도 살라처럼 득점에 더 집중한다면 엄청난 활약을 펼칠 것입니다. 그의 동갑내기인 이집트의 왕 모하메드 살라는 사우디에 가지 않겠다고 선언했습니다. 포르투갈 대표팀의 핵심 미드필더 브루노 페르난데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그곳을 선택해야 할 이유가 대체 무엇입니까? 일단 저는 손흥민 선수가 아직은 사우디로 가지 않을 것이라는 전제하에 이야기하겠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그가 반드시 토트넘에 남고 싶어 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정말 복잡한 상황이죠. 왜 다른 빅클럽과의 이적설은 나오지 않느냐는 겁니다. 물론 김민재 선수 역시 제가 열렬히 응원하는 선수입니다만 현재 두 선수를 둘러싼 이적설의 양상은 너무나도 대조적입니다. 손흥민은 오직 사우디 링크만 뜨는데 김민재 선수는 처음에는 뮌헨이 방출할 것이라는 기사가 나오더니 그를 원하는 팀으로 인터 밀란, 유벤투스, 첼시, 뉴캐슬, 리버풀 같은 팀들이 거론되었고 와, 이제는 토트넘 이적설까지 나왔습니다. 5년 전 무리뉴 감독 시절에도 토트넘은 김민재 선수 영입을 시도했었죠. 하지만 이해할 수 없는 구단 수뇌부의 반대로 무산되었고 그 후 토트넘은 그가 페네르바체를 거쳐 나폴리에서 세계적인 수비수로 성장하는 모습을 보며 분명 배 아파하고 땅을 치며 후회했을 겁니다. 무리뉴 감독의 커리어는 레비 회장이 망쳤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어쨌든 이제는 김민재 영입설까지 나온 상황입니다. 영국의 TBR 풋볼은 김민재가 토트넘을 비롯한 다수의 프리미어리그 클럽으로부터 제안을 받은 것으로 확인되었다. 뉴캐슬, 리버풀, 맨시티, 맨유, 첼시, 그리고 토트넘 모두가 이번 여름 김민재 영입이 가능하다는 사실을 인지하고 있다. 고 단독 보도했습니다. 토트넘 입장에서는 김민재를 영입한다면 그야말로 대박입니다. 한국 팬들을 다시 한번 강력하게 붙잡아 둘 기회가 생기는 것이죠. 김민재 선수가 바이에른 뮌헨이라는 세계적인 명문 클럽에서 뛰고 있음에도 관심도는 오히려 나폴리 시절보다 줄어든 느낌입니다. 하지만 프리미어리그에서 뛰는 김민재는 완전히 다를 겁니다. 최소 3년간은 김민재 효과를 톡톡히 볼 수 있겠죠. 물론 개인적으로는 김민재 선수가 토트넘보다는 리버풀 같은 팀으로 가길 바라지만 핵심은 그가 다양한 클럽들의 관심을 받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축구 팬들을 기만하는 것인지 김민재 선수가 50% 이상 뮌헨을 떠날 것이라는 분위기의 기사들이 쏟아져 나오다가 갑자기 뮌헨이 다음 시즌 유니폼을 공개하며 김민재 선수가 직접 모델로 착용한 모습을 공개했습니다. 게다가 그는 클럽 월드컵 명단에도 이름을 올려 미국으로 향하게 됩니다. 만약 김민재 선수가 뮌헨에 남는다면 뮌헨은 대한민국 국가대표 김민재, 프랑스 국가대표 우파메카노, 그리고 독일 국가대표 요나탄 타를 모두 보유하게 되는 셈인데 사실 현 시대의 최강팀들에게는 이런 영입이 필수적입니다. 과한 투자가 아니라 지극히 현실적인 판단이죠. 경기 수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클럽 월드컵만 해도 우승 상금이 1,700억 원에 달하는 챔피언스리그에 버금가는 거대한 대회라 결코 소홀히 할 수 없습니다. 16강에만 진출해도 300억 원의 상금을 받습니다. 이 대회에 K리그 대표로 울산 현대가 출전하는데 어찌 응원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결론적으로 거대 클럽들은 챔피언스리그를 포함한 각종 대회의 경기수가 증가함에 따라 리그, 컵대회, 그리고 유럽 대항전 모두에서 정상을 노리기 위해서는 이와 같은 squad depth 강화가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된 셈입니다. 다시 손흥민 선수 이야기로 돌아와서 만약 토트넘 구단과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진심으로 손흥민을 원한다면 그들이 해야 할 일은 명확합니다. 바로 손흥민의 득점력을 극대화하는 전술적 플랜을 수립하고 그를 뒷받침할 더 강력한 스쿼드를 구축하는 것입니다. 유럽 축구의 패러다임이 변했기 때문입니다. 빅클럽들이 선수를 보호하는 방법은 패배해도 괜찮다 고 말하거나 경기 수를 줄여달라 고 항의하는 것이 아니라 주전과 벤치 선수 간의 기량 차이를 최소화하는데 돈을 쓰는 것이 가장 현명한 길입니다. 토트넘의 입장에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프리미어리그가 팀 수를 줄일 리는 만무합니다. 부상자가 계속 나오는 것은 선수들이 무리하기 때문인데 이는 단순히 경기 출전 횟수의 문제가 아니라 시즌 전체 플랜 자체가 무리하게 짜여 있다는 의미입니다. 다행히 토트넘이 세트피스 전문 코치를 영입한다는 소식도 들려오고 브라이언 음베모 같은 선수와의 링크도 있으며 자금력도 충분해 보입니다. 전반적인 분위기는 긍정적입니다. 유럽 대항전 경험이 전무한 포스테코글루 감독을 시험하듯 해서는 안 되며 그에게 전폭적인 지원을 해주는 것이 현명한 선택이라는 것을 구단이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손흥민 선수 본인도 올 시즌 우승을 경험한 후 더 이루고 싶고 더 잘하고 싶다는 강한 의지를 내비쳤습니다. 그에게 33세는 결코 끝이 아닙니다. 부디 다음 시즌에는 손흥민 선수가 팬들의 마음을 헤아리듯 골에 대한 순수한 욕심을 더 내는 선수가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